마가복음 11장 27절에서 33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마가복음 11장 27절에서 33절까지 말씀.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 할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대답하지 않을 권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저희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어떤 일이라고 하는 것이 항상 이 권위를 가지고 우리가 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사람의 모든 일들이 다 권위로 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우리가 어떤 일들은 반드시 권위가 있어야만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가 흔히 하는 이 예배를 드린다든지 특히 기도한다든지 할 때 이런 것들이 그냥 될까요? 우리가 어떤 권위도 없이 우리가 과연 기도할 수 있는가, 또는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는가 라고 하는 이런 부분에서 좀 더 우리가 생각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이 오늘 말씀 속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28절에 보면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했을 때 이 본문의 앞에 예수님께서 이제 성전 정화라 이렇게 하는 성전 안에서 이제 책망하시고 또 성전을 이렇게 이제 뒤엎으시면서 크게 책망하셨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성전 정화의 사건을 앞에 두고 이제 하는 말인 거예요.
이 예수님께서 이제 성전을 거니신다. 또 다른 성경에 보면 성전의 뜰을 거느신다라고 하면서 그때 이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서 이제 종교 당시의 지도자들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이런 종교 최고의 지도자들이 자기가 이런 권위를 자기 예수께 준 적이 없는데, 이제 내용은 그런 거죠. 대제사장이고 서기관이고 장로들인데 자기들이 종교 최고 지도자들이고 자기에서부터 모든 권위가 나온다고 생각하는 그들이 예수님께서 감히 대제사장이나 서기관들이 허락해서 일종의 뒷돈으로 받는, 어떻게 보면 성전에서 이제 재물을 팔고 돈을 환전하면서 그것을 환율세를 굉장히 높이 받는 이런 모든 것들은 환전 수수료를 높이 받잖아요. 그래서 로마의 화폐로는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없으니까 이제 자신들이 히브리인들이 쓰는 성전용 화폐가 있거든요. 이 화폐를 이제 그들이 굉장히 높은 이 환율로 이제 수수료를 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먼 지방에서부터 이 재물을 가져올 수 없으니까 재물을 구입하는 자들에게 일종의 바가지를 씌우는 거죠. 근데 이것은 대제사장이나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허락이 없이는, 암묵적인 허락이 없이는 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들이 물어보는 게 뭐냐면, 그들이 그렇게 돈을 그리고 환율을 할 때 높은 수수료를 그렇게 버는 것은 우리가 그렇게 허락을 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대제사장이나 서기관이나 장로들이 일종의 그들에게 그렇게 하도록 이제 뒷돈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허락한 것을 너가 뭔데 이것을 다 뒤엎어 버리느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묻는 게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 할 권위를 주었느냐라고 묻는 거예요. 내가 아닌데, 우리들이 아닌데, 여기 지금 권위를 줄 만한 자들이 다 모여서 의논해 봤는데 어느 누구도 그것을 허용한 자가 없는데 너는 도대체 무슨 권위로 이렇게 하느냐라고 하는 거죠. 이 속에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면, 당시에 성전에 관한 최고의 권위가 누구에게 있을까요? 대제사장일까요? 아닙니다. 성전에 관한 최고의 권위는 사실 종교 지도자들에게 있지 않고 왕에게 있습니다.
다윗은 우리가 알다시피 다윗이 성전을 지을 때 성전을 짓고 싶었지만 성전의 설계도를 이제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죠. 그러니까 성전의 설계도의 시작은 다윗이었고 다윗이 성전을 다 지으려고 했지만 하나님이 성전을 짓는 것을 허용하지 않으셨어요. 그 준비만 하게 했어요. 그리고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어요. 그러니까 성전이 지금 누구에 의해서 지어졌어요? 대제사장이나 서기관이나 종교 지도자들이나 이런 자들을 통해서 성전이 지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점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성전이 누구에 의해서 설계도가 준비되었고 누구에 의해서 준비되었고 모든 어떤 성전을 지을 수 있는 그런 어떤 모든 재료들이 누가 준비했어요? 다윗이 준비했어요. 그럼 성전을 진짜 지은 게 누구냐면 솔로몬이죠. 그러니까 다윗도 왕이고 솔로몬도 왕이에요. 그래서 다윗과 솔로몬 이래 성전의 모든 권위는 사실은 왕에게 귀속이 돼요. 그래서 다윗이 찬양단을 구성하고 그리고 제사장들을 돈독하게 제사장들을 세우고 모든 성전의 질서를 왕의 명령으로 우리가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전을 누가 지었느냐에 따라서 그 성전에 관한 권위가 그에게 주어지는 것인데 놀랍게도 대제사장들이 성전을 지은 것이 아니었어요. 우리가 반대로 성막이나 우리가 성막은 누가 지었어요? 성막은 우리가 알다시피 모세 어떤 레위지파를 통해서 성막이 세워졌죠. 이것을 통해서 성막에 관한 권위는 레위지파에게 있었고 제사장들에게 있었어요. 그런데 성전의 권위는 그들에게 있지 아니하고 왕에게 귀속이 돼요. 왜냐하면 왕 다윗 왕과 이제 솔로몬 왕이 성전을 짓는 거죠. 그래서 성전의 주인이 누구냐? 성전의 진정한 권위가 누구냐? 대제사장에게 있지 않아요. 왕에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대제사장이나 서기관들이나 장로들은 번지수를 잘못 짚은 거예요. 자신들이 성전에 관해서 최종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다고 하지만 아니죠. 진정한 이 성전의 본질적인 권위는 하나님에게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라겠고 또 그 성전의 주인은 하나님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28절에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 할 권위를 주었느냐? 라고 얘기했을 때 그것은 성전의 주인 왕, 성전의 진정한 주인 그것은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 로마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이 이런 권위를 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인 거죠. 그럼 이 질문 속에서 결국에는 그들이 대답은 하지 않았지만 그들이 물은 것이 무엇이냐면 당신이 기다리는 메시아, 당신이 정말 왕이냐라고 하는 것을 묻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왕 외에는 이 성전에 관해서 이렇게 할 권위를 가진 자가 아무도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제사장이고 대제사장이고 아마 종교의 지도자들이라면 예수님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렇게 하느냐라고 묻기보다는 오히려 우리가 나중에 나오는 직접적인 화법으로 이야기하는 게 좋아요. 정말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냐, 당신이 정말 이 땅에 왕으로 오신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냐라고 하는 직접적인 화법으로 우리가 이야기할 필요가 있는데 이것을 뺑 둘러서 얘기하니까 그들이 답을 얻지 못하게 돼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clears throat> 십자가에서 왕의 등극을 하지만 이미 우리가 다윗처럼 우리가 왕의 기름 부음을 먼저 받고 왕의 등극은 나중에 한참 있다가 왕이 되잖아요. 예수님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어요. 근데 우리가 세례 받은 장면을 가만히 보십시오. 물로 세례를 받으셨지만 그러나 사실은 예수님의 그 기름 부음은 성령으로 인한 기름 부음이 있었고 능력의 기름 부음이 그에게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이미 그가 성령의 기름 부음을 통해서 그가 왕이었음을 만천하에 드러내신 거죠. 능력이 그에게 임하게 하심을 통해서 이미 그가 왕이다라고 하는 것을 모든 사람이 알 수 있도록 드러내셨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굳고 그들이 부인했던 것이죠. 어쩌면 우리가 예수님께서 진정한 왕이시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하늘에서 그 음성 가운데서 다 선포되었던 이미 그것을 왕으로 선포되었던 내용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그들의 삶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이렇게 한번 보시죠. 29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질문은 그거죠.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라고 하는 거죠. 사람으로 한다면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따랐던 이것에 대해서 그 인기와 그리고 사도 이 세례 요한의 권위, 영적인 권위가 있죠. 성경에서는 세례 요한이 기적을 베풀거나 병을 치유하거나 귀신을 내쫓는 일들이 없지만, 그러나 세례 요한에 관한 문헌들을 보면 세례 요한이 거기에서 세례를 줄 때 귀신을 내어쫓고 그리고 병을 치유하고 하는 일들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기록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이미 많은 사람들에서 영적 권위가 이미 확고했던, 단순히 세례만 주었던 것이 아니라 세례를 줄 만한 영적 권위가 이미 입증되었던 이런 상황 속에 있었다라고 볼 수 있죠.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따랐다는, 세례 요한이 인기가 있다라는 것 때문에 세례 요한이 사람이다, 사람에게서 이런 권위가 있었다, 이런 말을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하늘에서 그에게 세례를 줄 만한 충분한 영적 권위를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보여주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는 이야기하죠. 하나님부터라고 하면 그들이 세례 요한을 따르지 않았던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에 대답할 수 없는 것이고, 사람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세례 요한의 권위가 어디서 오는가를 설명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내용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한번 말씀을 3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어떤 권위로 여러분 이 자리에 와 있습니까? 여러분, 무슨 권위로 여러분은 여러분의 맡은 직분을 감당합니까? 누가 그 권위를 주었어요? 저는 왜 이 자리에서 우리가 설교하고 있죠? 무슨 권위로? 여러분, 이것은 권위가 없이는 안 되는 거죠. 주님이 주시는 권위로 우리는 사역자로, 교사로, 또는 직분자로, 목사로 우리가 교회에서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교회의 진정한 머리는 우리는 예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직분이기 때문에 권위 없이 할 수 있는 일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봐야 돼요. 나는 어떤 권위로 당당하게 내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영적 권위를 주셔서 하늘의 권위, 예수님께서 주셨던 그 권위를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권위를 주셔서 오늘 우리가 사역을 감당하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조차도 여러분, 하늘의 권위가 없이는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겠어요? 무슨 권위로?
우리가 이런 권위에 대한 부분을 놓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의 권세자들만 부러워하고 세상의 권세자들만 우리가 권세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은 거예요. 기도 하나 하는 것, 우리가 하는 것, 이 찬양하는 것, 아버지라 부르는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권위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확실하게 스스로 물어봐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권위로 정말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가? 하나님이 주신 권위로 우리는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있는가? 라고 하는 거예요. 특히 오늘 이제 기도의 시간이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그 권위가 아니고서는 우리가 어떻게 아버지께 기도할 수 있겠어요? 그렇다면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예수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주신 권위로 기도한다면 적어도 권위 없는 자처럼 기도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신 그 권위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많은 자들을 먹이고 치유하고 병을 내쫓고 했던 그 예수님의 기도의 그 권위, 오늘 이 권위를 우리 가운데 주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그렇다면 우리가 기도할 때에 이 권위를 가지고 기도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믿음에 찬, 좀 더 확신에 찬 기도가 좀 필요한 것이고, 이 권위가 내게 있다면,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셨다면 권위에 답게, 권위에 맞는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권위를 주었는데 우리는 그 기도의 권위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기도하고 있는 우리의 나약한 기도를 보게 돼요. 오늘 우리가 이 행동할 권위가 어디에 있는가라고 얘기했을 때 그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32절에 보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그래서 그들이 대답이 무엇이냐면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의 기도의 권위를 알 수 있죠. 서기관들의 기도의 권위, 장로들의 기도의 권위가 이미 땅에 떨어져 있음을 우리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권위가 어디서 왔는지를 알지 못하는 거라면 우리가 대제사장의 권위가 하늘에서 온 거잖아요. 하나님이 그들을 세운 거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으로부터 온 자신의 권위를 자신이 알지 못하게 되니까 세례 요한의 권위를 알아보지 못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의 권위를 인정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권위를 내가 인정하지 않으면 하나님으로부터 세운 다른 사람의 권위를 인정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기도의 권위를 주셨어요. 기도의 권세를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기도를 가지고 우리가 세상을 또 열방을 또 우리 가운데 있는 문제들을 향해서 때로는 명하기도 하고 사단을 꾸짖기도 하고 때로는 문제들 앞에서 우리는 선포하기도 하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권위 없는 기도, 그리고 권위를 상실한 이런 기도, 그냥 중언부언하는 기도, 여러분 그런 기도의 자리가 되지 않기를 원해요. 오늘 중언부언은요 다른 거 아닙니다. 그냥 말을 자꾸 되뇌이고 반복하는 뭐 그런 의미도 있지만 사실은 우리가 중언부언한다라는 이 말은 기도의 권위를 잃어버린 기도, 권위가 없는 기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톰 나이트가 신학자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막 교통이 한 비유가 들었는데 비유가 참 멋있게 들었어요. 톰 나이트가 어떤 비유를 들었냐면 막 교통이 혼잡한 거예요. 근데 한 젊은이가 다 교차로에 서가지고 이 차는 이쪽으로 보내고 또 저쪽으로 보내고 막 자기 수신호로 차를 막 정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번에 너무나 서로 먼저 가려고 막 엉켰던 교차로가 다 풀려버리게 된 거예요. 그리고 사라져버렸어요. 그리고 나중에 영화처럼 경찰이 나타났어요. 다 교차로에 밀렸던 차들이 막 꼬였던 차들이 다 풀린 다음에 경찰이 나타난 거예요. 사람들이 묻습니다. 그 청년이 도대체 누구냐? 어떤 권위로 이렇게 수신호로 했던 것이냐? 경찰도 몰라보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사람을 보낸 적이 없다는 거예요. 톰 나이트가 이런 이야기합니다. 그 젊은 청년이 바로 경찰청에서 경찰청장이 몰래 급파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비유로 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권위를 있는 기도를 하십시오. 내 한마디가 사단을 떨게 하고 내 한마디가 병마를 떨게 하고 세상을 움직일 수 있는 기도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막중한 어떤 책임과 또 우리의 권위를 가지고 기도하는 것과 이게 될런지 안 될런지 그냥 내질러버리는 기도하고는 천지 차이가 있죠. 오늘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대제사장들도 묻죠. 도대체 너는 무슨 권위로 이렇게 얘기하느냐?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다시 뒤집어서 얘기하면 예수님은 권위가 없이는 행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권위가 없이는 행하지 않으셨다. 권위가 없으면 기도하지 않으셨고 권위가 없으면 행하지 않으셨다. 말씀하지 않으셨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그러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이러한 권위를 주셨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왜 기도해요? 하나님이 기도하라고 하니까, 기도할 것이 너무 많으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왜 기도합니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기도할 권위를 주셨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권위가 있는 곳에 행함이 있는 거예요. 주님은 권위로 행하셨어요. 오늘 우리의 기도가 여러분 권위가 있는 그런 기도가 되길 원해요. 오늘 기도하기 전에 우리의 분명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권위를 주셨다. 이 권위가 우리를 기도하게 하는 것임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